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가 여러분한테 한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보이시죠? 제가 오늘 소주를 마시는 걸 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북한에서는 버리는 걸, 근데 대한민국 와서 제가 중독된 걸, 예, 여러분과 같이, 예, 먹으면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주는 한번 흔들어 주는 거 알죠? <laughs> 흔들어야죠?
아, 역시 네, 흔드는 자세. 오, 폭 소리 나는 거.
술꾼이에요?
아, 아이, 술꾼 아니지.
아,
이렇게 당연히죠.
애주가예요?
자, 술 한 잔 부어주세요.
네.
<laughs> 어머, 아니 술도 안 부어주고 혼자 마시라고?
그렇게 막 그
음. 자, thank you 배랑망치. <laughs>
<laughs>
자, 청하도 주세요.
자, 아, 예, 예, 네.
예, 또 청하도 한 잔 주고 우리 사랑하는 예원 씨한테 청하 한 잔 줄게요. 얘는 왜 또 안 열리고 난립니까? 어,
아, 제가 따드릴까요?
나도 딸 수 있습니다. 뭐 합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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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북한에선 버리고 여기서는 열심히 중독돼서 먹고 있는 음식은 과연 뭘까요?
숟가락이나 주시라요.
네, 네.
절대 안 줍니다. 줄 수가 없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중독된 이것은
네. 그래서 중독돼서 지금 찾아왔어요, 우리가.
자,
여러분,
맛있겠다.
자, 오, 맛있겠다.
어떤 게일까요?
아, 드디어 궁금한 정체는
네.
네,
짜잔!
네, 짜잔, 닭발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이거 그 북한에서는 이거를 닭발을 다 버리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와서 음,
맞아. 음, 야, 맞아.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이게 처음에 닭발이 낯설고 뭐 이런 것도 먹어? 아, 대한민국 잘 사는 나라에서 왜 이거 먹고 있어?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야, 이거 먹어보니까 중독이 돼갖고 지금은 뚜문이 찾아서 먹고, 예, 이 고층의 이 넓 풍경 너무 좋아요.
놀랬지. 음. 그 애들도 되게 닭발을 또 좋아하고 이 또 뭡니까? 이 술안주에는 또 닭발이 최고죠.
다 최고죠. 자, 한잔 할까요?
짠!
짠.
아직 안 들어갔는데 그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네, 여러분 한 잔 들어갑니다.
빈속에 들어가면 취하는 비.
아우,
어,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그럼 닭발 한 점 안주로 먹을까요?
음.
음, 야, 좀 여러분 봐주시라요. 닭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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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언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닭발의 뼈를 이렇게 완벽하게 발굴을 잘 하잖아.
어떻게 갈굴까?
이게 기술력이 진짜 장난 아니야.
사람이 갈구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야, 사람이 그때 이거 닭발을 손질하는 거 보니까 이게 진짜 이 요, 요런 이 요런 기, 여기
사람이 안 돼.
뼈조간 걸로.
뾰족한 거 가지고 순간에 언니 일 초에 일 초에 그냥 한 개씩 쫙쫙 해, 했는데 와 놀랬어.
이 사람이 하는 건가?
달인들, 달인들.
와, 어, 닭발의 달인들.
달인이지.
진짜 이거를 발굴하는 달인들 그거 그때 티비 프로그램을 봤었거든. 놀랬다니까.
아, 그러니까. 아, 나는 음, 그걸 못 봤으니까 난 솔직히 기계가 하는 줄 알았어.
음.
아직까지 먹으면서.
어, 아니야.
맨날 먹으면서 그게 기계가 하는 줄 알았더니 사람이 했구나. 사람이 정성이 들어가는 음식이구나.
야, 그렇지. 이거는 하나하나에 진짜 정성이 들어간 콜라겐 덩어리요.
음. 야, 야, 야.
그거 가운데다 놔.
근데 소주가 뺐습니다.
음, 네.
한 잔 따라주시라요. 쭉 냈습니다.
이런 술도 마시지 못하는 사람한테다가 자꾸 술 따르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괜찮습니다. 뭐 따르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 먹지 못하는 사람이 따르기라도 해야지 무슨.
자, 자.
네, 이렇게 또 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제가 한술 하는 건 아셔갖고 맨날 한술 하는 건 언제 올려주나 해서 제가 오늘이 지금 한술 하는 날인데 그것도 닭발에다가 한술 하는 날입니다.
에, 오늘 그날이네요. 음, 닭발에 궁합 쫙.
술이 없습니다. <laughs>
야, 오늘 제대로 이제.
네, 여러분, 이거 지금 한 병 다 마셨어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치.
음, 네, 얼마 안 남았는데 솔직히 제가 이게 북한 같으면 꿈도 못 꿀 일이에요.
음,
왜냐면 나는 솔직히 북한에서 술을 배웠어.
그렇지. 어,
북한에서 내가 술을 배운 이유가 술은 아는 사람한테서 배워야 된다. 북한에서도 이런 말도 있었고.
맞아요.
근데 나는 우리 아빠한테서는 술을 안 배우고 싶었어.
음, 맞아. 오.
우리 아빠가 술 그 뒤국가가 안 좋았거든. <laughs> 주사가
주사, 주사.
아, 주사.
있어서. 나 근데 우리 아빠 주사를 너무 싫어했어.
어,
말 많이 하는 주사. 나
어,
말로 깨는 거지.
말로 깨는 주사가 너무 싫어해서 그거는 싫어서 아빠한테서는 안 배우고 싶었는데 우리 사촌 오빠가 놀러 온 거야, 우리 집으로.
어,
근데 그때 사촌 오빠가 우리 고모네 아들이 딱 놀러 왔는데 내 오빠 보고 그랬지.
어.
오빠 나 술 좀 배워줄래 하니까 여자가? 나보고 여자가 술을 마시냐.
그렇지. 언니 시대까지는 여자가 약간 술 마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했지.
마시면 안 돼. 거기다가 여자가 만약에 우리 포장마차 같은 게 그때 생겼거든요.
어,
그때 금방 포장마차 생겼는데 거기서 술을 여자가 마신다면 그 가- 옆에서 남자들이 술 마시는 사람들이 쟤 봐, 여자가 마신다?
어,
여자가 마 이런 식으로 손가락질 할 때여서 어, 오빠도 입장이 그런 거야.
맞아. 어,
야, 너 여자가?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럼 내가 어디서 배우겠냐고. 나 아빠한테서 술 못 배우겠고 오빠가 나 좀 배워줘라. 내가 보니까 오빠가 내한테는 제일 가까운 사람이고 제일 괜찮을 것 같아. 했어.
어,
그래서 오빠하고 둘이서 포장마차 같은 데 갔다? 그러니까 돼지고기 반찬 이렇게 돼지고기 반찬 시켜놓고 그다음에 우리가 북한에서 진짜 먹는 게 돼지고기 볶음밖에 없었어.
어, 어,
진짜 이렇게 그, 그 해물같이 이런 거 그거에다가 술 북한의 술은 이십오 도, 삼십 도인데 그날따라 우리 오빠가 술 원주 삼십 도짜리 원주 시키고 맥주 하나를 시키는 거야.
음, 음. 그렇지. 어, 우와. 어,
그러더니 어, 맥주도 마셔? 하니까 맥주도 먹어야지 하더니 그 오빠가 배워준 술이 지금으로 우리 한국에 오니까 뭔 줄 알아?
음, 머리.
폭탄주였어.
아, 이야.
나 폭탄주를 스무 살에 마셔본 거야.
대단한 여자입니다.
세상에. 어,
아니지. 어떻게 했냐면 소주 절반, 그러니까 원주 절반, 삼십 도짜리 술 절반, 글라스락에 술 절반, 맥주 절반.
어, 오,
근데 어, 술이 너무 맛있었어. 그 첫 술이 달큰하고
오.
오, 술꾼입니다.
너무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도 술 잘 마시잖아.
어, 술을 너무 마셨었고, 근데 문제는 둘이 같이 이렇게 맥주, 원주 이렇게 시켜서 마셨는데 마시다가 오빠가 그러는 거야.
음,
아, 나는 알딸딸한데 너 괜찮냐 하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아무 감도가 없어.
어, 이야.
그래서 내가 뭔 생각하는, 오빠 술 지금 취한 거 같아 하니까 자기는 좀 취했대.
음, 음,
근데 나는 마신 거 같지도 않아.
음.
똑같이 마셨는데.
아, 그때 언니가 그러면 이십 대에부터 술을 배우셨네요.
스무 살에 첫 술을 배웠지.
그죠? 그러면 언니, 그 열차 언니가 승무원하면서 언니가 그때는 그 이제 열차를 타면서도 술을 마실 수 있는 거예요?
마셨어요. 우리, 아, 나는, 나는 못 마셨고, 내가 술 배우기 전까지는 못 마셨고, 우리 근무하는 언니들은 추우니까 한 잔씩 마시더라고.
이야, 어, 어, 어. 아, 그렇지. 열차 안이 너무 추우니까.
추우니까 약간 이게 추운 걸 좀 따뜻하게 한다. 술 먹으면 몸이, 솔직히 말하면 술 먹으면 오히려 열을 발산시켜서 안 따뜻해.
음,
근데 마음이 그런 거야.
어.
안 추워.
아, 어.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겨울에 마시더라고, 언니들은.
그렇지. 어찌 보면 언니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근무 시간에 술 마셨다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이게 북한이니까 가능했던 거지.
당연하게 마셨어. 그것뿐 아니야. 우리만 마신 거 아니고 수많은 내 열차 승무원들, 그 안전원들, 그다음에 보위소대 검열원들, 경호들 다 마셨어요.
응, 그렇지. 맞아. 어. 야, 언니 진짜 북한에서 승무원들하고 열차원들은 완전 어, 북한 주민들의 진짜 정말 타도 대상이었어.
너, 너 아니 술 마셔서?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못돼서.
너무 못되게 놀아서?
맞아.
야, 나는 절대 안 그랬다고.
세수에
아, 진짜.
부정하지 마시라요. 원래는
증, 증명할 수 있습니까?
아, 저는 지금도 이렇게 착한데 옛날이라고 안 착했겠습니까?
어.
이거
지금 누가 착하다고 했
뭐라고? 이 나쁜 반동 문자가 옆에 있구만.
근데
<laughs>
반당 반이 없는 송파분자.
맞아. 근데 어찌 보면 그 환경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 그리고 직업이 사람을 만든다고 약간은 그런 게 있었어.
음, 맞아.
안 하면 안 돼. 나만 쉽게 보이면 안 돼.
맞아, 맞아. 그렇지.
응.
음, 맞아.
그 사회에선 방법이 없는 거지.
그런 거지.
그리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내가 착하게 나오면 고객들은 내 말 더 안 들어.
음. 안 듣지.
아예 안 들어.
음.
아, 이런 저 물 같은 열차원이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열차를 타면, 타면서 언니 짐검사 막 이런 거를 진짜 한 번 짐검사를 했는데 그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짐검사를 하잖아. 몇 번이고. 그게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하지 말라는 어떤 그 불법적인 것을 단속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이 있긴 하지만 너무 인권 침해가 되는 거지.
그게 북한의 인권 침해뿐 아니라 약간은 그런 것도 있어.
음,
뭐 내가 쪼이고 쪼이고 해서 뇌물을 더 받아내야지.
맞아. 맞아, 맞아.
내가 한탕 나갔으면 얼마를 걷어들여야지.
음, 맞아.
이것도 있는 거지. 문제가 되지.
딸보 장사도 장사하시 하는 사람들을 하나라도 더 잡아야만 자기네가 이제 어 챙겨갈 게 많으니까.
음. 챙겨갈 것도 있지.
야,
회수도 하기도 하고 회수하면 또 뭐 하는지 빼돌리기도 한다.
어, 맞아, 알아.
음,
회수하면 뒤에서는 빼돌리고. 근데 그게 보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음,
나도 거의 한 삼 년 정도는 기차 달리기 했었거든.
거지.
어, 진짜 언니 진짜 고생 많았겠다.
맞아. 달리기 선수라잖아. 딸보 장사꾼.
나는 따라다녔지 내가 직접적으로 한 거는 아니야.
기차 언니 혹시 기억에 남는 열차 승무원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아, 음. 아니 나는 장사꾼들을 좀 태우면
어,
그 이렇게 뭐 이렇게 돈을 요구하는 것보다는 물건을 많이 요구했던 것 같아.
아, 물건.
네, 그러니까 아, 먹, 먹는 것도 그렇고 난
우린 던졌어.
어,
돈도 받았지만 돈보다는 내가 물건을 더 좋아했어.
어,
약간은 그런 것도 있었어. 이렇게 그쪽으로 가면 뭐 이 길을 말하면 오징어지만 거기선 낙지.
어, 그렇지.
응, 그 낙지 두름 한 두름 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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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렇지.
스무 마리잖아 두름이. 아, 알지 스무 스무 마리 뭐 그, 응, 응. 거기다가 하마 기름 알지? 개구리 기름.
개구리 기름이야. 북한, 중, 중국에서 청, 그, 저기 언니 참개구리 기름이 중국으로 엄청 많이 넘어갔지.
응, 많이 팔려갔죠.
어,
개구리. 그다음에 이 길 말하면 전복이지만 북한에서는 생복이라 했거든.
생복이라고 하지.
생복, 해삼.
어,
해삼도 일등품만 팔려간 거 알아?
맞아.
야, 근데 진짜 나는 약간 물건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어.
어, 어,
음, 그래서 낙지 장사꾼들한테는 아, 낙지 안 들었네. <laughs>
어, 어, 그렇게도 줬었어.
어, 그다음에 또 돌아갈 때는 담배를 사- 찍어갖고 가는 다, 담배 장사꾼들한테 야, 담배 안 벌으네.
그렇지. 어, 어. 근데 열차 승무원이 내놓으라고 하면 언니 내놓을 수밖에 없잖아. 안 내놓으면 열차에서 내리, 내려야 되니까.
내려놓고 자, 뺏어서 내려놨어.
아니, 이게 안, 야, 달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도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 달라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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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는 사람들이니까 달라고 한 거지.
그렇지. 맞아.
야, 찍어서 내려놓을 사람들은 아니었어.
내려놨어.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수없이 봤어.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당연히 내려놓지.
어, 어.
그런데 달라고 한 말하는 사람들한테는 다 아는 사람들이었던 거고.
그렇지. 근데 이렇게,
음, 내가 뭐 맹목적으로 아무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야, 너 뭐다. 이거 완전 강도지, 그거는.
어, 근데 대부분은
아니야, 딱 그 승무원들 딱 정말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승무원, 그렇지.
아니, 근데 나는 한 번도 그렇게 못 해먹고,
벌써 승무원들한테 다 걷어.
어,
약간은 아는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다니는 편이 있어도 모르는 사람들을 내가 봐줬던, 봐주거나 뭐 이러지는 않았어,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지. 어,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 한두 번씩 있지, 있긴 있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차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열차 승무원을 끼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언니가 기차를 타는 그 날짜에 맞춰서, 어,
같은 근무 날짜에 같이 짐 싣고, 근데 문제는 나는 차표만 담당을 하니까 그 안전원이 차, 증명서 검열을 하고, 그다음 또 경무가 한번 치고, 보위소대가 한번 치고, 이런 거를 내가 다 막아줘야 되니까.
아, 그렇지.
그러면 미리 탈 때 상부상조라고 말해.
어,
안동지?
어,
오늘 몇 명 탔는데요? 짐 여섯 개입니다.
아,
<laughs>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어, 봐달라고 미리.
어, 어.
그리고 또 보위소대는 보위소대한테, 경무는 경무한테 그냥 넘어가 주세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어찌,
나 내, 내 칸에 뭐, 얼마 있는데 내 칸은 보지 말고 가라고. 내 칸은 차에 타면 우리는 예, 다른 열차원들처럼 이렇게 급행 열차원들처럼 자리, 자기 자리 열차원 자리가 없어.
어,
딱 칸 타는 첫 번째 칸이 열차원 자리였어.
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 짓는 심은 내가 지는 심이니까 받으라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는 뭘 했냐면 경무는 군인들만 했다.
아, 그렇지.
군인하고 안전원만 했어.
경무. 어, 맞아, 맞아.
응, 그 정보를.
어,
그런데 이 보위소대는 삼인도 다 단속을 해서 삼인, 군인 다 했어요.
맞아, 맞아. 야, 그러니까.
그래갖고 악질이라고 소문났지.
제일 파워가 셌지. 제일 파워가 셌지.
맞아.
제일 파워가 셌지.
제일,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보위소대를 군인을 나가면 보위소대를 가는 게 꿈인데 그것도 또 권력에 있는 사람들의 자녀들만 갈 수 있었던. 음, 토대 좋고 성분 좋은 사람들만.
그랬지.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열차를 한번 타려면 북한 주민들이 진짜 언니 수- 열차 승무원한테 쪼여, 승무원한테 쪼여, 보위소대한테 쪼여, 언니 경무, 야, 어,
가죠. 아, 근데 모르고 타면 그런데 알고 타면 한쪽만 쪼인대.
그렇지. 어,
알고 타면 상부상조를 하다 보니까 응, 봐주니까 괜찮아.
서로 봐주는 거지.
근데 이 모르고 타면 여기 가서 떼우고 저기 가서 떼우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음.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열차를 타는 것도 인맥이 있어야 목적지까지 편하게 다 갈 수 있는, 야, 참 그런 에피소드가, 참 북한 열차면 에피소드가 많지, 언니.
응, 응. 도중에 내려야 되는 그런 에피소드. 야, 많지. 그 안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 그, 그 사람의 사람인데도 밖에 나가면 막 불편하고 춤추지.
어, 음, 그렇지.
그것뿐이 아니요. 춤만 추는 게 그 우리 북한에서 이렇게 호카 수수피.
맞아. 어,
야, 무슨 매 좌석마다 안 하는 좌석이 없더만.
맞아, 언니.
담배 내기.
심심하니까. 맞아.
아, 아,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한잔 하면서 오늘의 스트레스를 확 날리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세요. 알겠죠?
네. 또 올 한 해
어, 더 멋진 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사랑합니다. <laughs>